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유엔 총회, 유엔 본부에 왔는데요. 어제 여기 네, 비극적인 사건이 있었죠. 아, 그제였죠, 그제. 그래서 나 여기였네. 네. 여기 오늘은 이제 가자지구 관련 휴전안하고 그리고 북한 관련 결의안이 이제 채택돼 가지고요. 유엔이 좀 바쁜 날이었습니다. 저희도 오늘 가자지구는 워싱턴에서 그리고 북한 관련은 저희가 오늘 뉴욕에서 이제 하는데, 네, 어쨌든 20년째 그 북한 인권 결의안이 가결됐다는 그런 소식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전해드리도록 하겠고, 뭐 북한의 3대 악법 그리고 좀 적대적인 이국가론에 대해서 비판이 있었습니다.